이재명이 음식점 허가 총량제에 이어서 이제 주 사 일 근무제를 들고 나왔습니다. 한 언론사가 이 캠프를 취재한 결과 조율이 더 필요하다고 말은 하면서도 주 사 일제를 대선 공약으로 준비 중이다. 그리고 이미 단계별로 로드맵까지 마련되어 있다고 했다고 합니다. 이재명의 말에 따르면 주 사 일제를 해야 하는 이유가 뭐냐? 인간다운 삶을 위해서래요. 인간다운 삶을 살기 위해서 주 사 일제를 도입해야 한다는 거예요. 저는 좌측의 저 역겨운 선동 언어들을 보면 속이 울렁거려요. 토 나오는 레토릭입니다. 저 말은 주 오 일제 근무는 인간다운 삶이 아니라는 뜻이죠. 지금 너희들은 인간 이하의 삶을 살고 있다. 주 오 일을 출근하게 하는 회사는 직원들에게 인간 이하의 삶을 강요하고 있다. 내가 너희를 인간 이하의 삶에서 해방시키고 인간답게 살게 해주겠다. 이런 얘기가 되는 겁니다. 이재명이 말하는 인간다운 삶은 대체 뭘까요? 세상의 어느 누가 오 일 일하면 인간다운 삶이 아니고 사 일부터는 인간다운 삶이라고 했습니까? 인간다운 삶의 정의가 뭔가요? 일을 적게 하는 삶입니까? 그렇다면 주 삼 일제는 어떨까요? 주 사 일제보다 삼 일제가 훨씬 인간다운 삶 아닌가요? 주 일 일제는 어떨까요? 압도적으로 인간다운 삶이 되는 거 아닌가요? 주 사 일제를 주장하면 주 사 일 일하느라 주 오 일 일하는 사람보다는 인간답지만 주 삼 일 일하는 사람보다는 인간 이하의 삶을 사는 사람들에게 미안하지도 않습니까? 주 일 일제를 하죠. 왜? 아예 그냥 주 영 일제를 하는 건 어떨까요? 일주일에 하루도 일을 하지 맙시다. 그게 가장 인간다운 삶을 사는 법 아닌가요? 일주일에 오 일 일하는 게 문제라면 왜 사 일이나 일해야 합니까? 왜 영 일은 안 됩니까? 영 일 일하는 건 그냥 백수 아니냐? 그건 직업이 없는 거 아니냐? 그러면 수입이 없잖아. 라는 질문을 떠올리신 분, 맞아요. 그 질문이 나와야 돼요. 주 사 일제를 도입하면 급여는 어떻게 될까요? 근무 시간을 이십 퍼센트나 줄였는데 급여는 똑같이 받습니까? 아니면 급여도 이십 퍼센트 줄어듭니까? 어느 쪽이든 누군가는 불만을 가질 것 같은데요. 그러나 그에 대한 언급은 역시나 누가 좌파 아니랄까봐, 누가 이재명 아니랄까봐 전혀 없어요. 음식점 허가 총량제라는 헛소리를 꺼낸 지 며칠이나 됐다고 또 주 사 일제를 꺼내놨는데 또 욕을 먹어요. 대책도 없고 방법론도 없고 그냥 아무렇게나 의식의 흐름대로 막 지껄이는 거니까 욕을 먹을 수밖에 없죠. 그러자 저짝 애들의 필살기가 나옵니다.
추가 논의가 필요하다. 추가 조율이 필요하다. 당장은 아니다. 아직은 시기상조다. 검토를 하고 있는 것뿐이다. 적극적인 논의 단계는 아니다. 실제로 전부 다 이번에 한 말들입니다. 정말로 비겁한 변명이죠. 비열하게 빠져나가는 거죠. 시기상조면 말을 꺼내지 말아야지. 구체적으로 논의된 적도 없는데 국민들 앞에 막 던집니까? 어디서 배워먹은 버르장머리입니까? 저 얘기는 결국 이런 거예요. 주 사 일제 하자. 이게 좋은 사람, 이것 때문에 신난 사람은 이걸 내가 하는 약속으로 받아들여라. 이게 마음에 안 드는 사람은, 구체적인 방안이나 현실성에 의문을 제기할 사람은 하지 마라. 공격이나 비판은 안 받겠다. 왜? 적극적 논의 상황은 아니니까. 아직은 시기상조니까. 질문 안 받는다. 이의 제기 안 받는다. 그러나 툭 던져서 관심만 빨아먹겠다. 나는 너희에게 인간다운 삶을 가져다 줄 존재다. 그래 놓고 몇 년 있으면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이천이십일 년부터 주 사 일제 관련 논의가 활발하게 이루어져 왔다. 이미 오랜 기간 사회적 논의를 거친 사안이다. 이제는 때가 됐다. 이제는 좀 더 적극적인 논의가 필요하다. 이재명 총통께서도 이걸 공약으로 내세우신 바 있다. 왜 저들이 이렇게 말할 거라는 걸 충분히 미리 알 수 있느냐. 기본소득도 정확히 똑같이 얘기했었거든요. 아무렇게나 툭 던져놓고 그 돈을 대체 어디서 마련하냐, 현실성이 있냐 하면 아직 적극적인 논의 단계는 아니라서, 구체적인 방안은 아직 없어서, 아직은 시기상조라서, 그리고는 몇 년 동안 지들끼리 세미나나 몇 번 열면서 버티다가 선거철이 오면 갑자기 활발한 논의가 벌어져 온 사안, 국민적 공감대와 필요성이 충분히 형성된 상황, 이러면서 전면에 등장하는 거예요. 돈은 어디서 마련하냐? 여전히 몰라요. 현실적인 방법론이 있느냐? 여전히 없어요. 그건 활발한 논의에서 빠져 있었거든요. 좌측 애들이 자기들끼리는 서로 절대 안 물어보는 절대 금기시 되는 질문이 바로 그 돈 어디서 오냐? 그거 대체 누가 내냐? 현실적으로 가능하냐? 이런 거거든요. 기본소득을 주장하면서 쟤네들은 툭하면 외국의 사례를 왜곡하고 과장하고 없는 이야기를 만들어내서 자기 주장의 근거로 삼아왔어요. 이번에 이재명은 주 사 일제 근무를 이야기하면서 이런 언급을 합니다. 세계에 주 이십칠 시간제를 하는 곳이 있다고. 아니, 그런 나라 없습니다. 세계에 주 이십칠 시간 근로를 제도화한 나라는 하나도 없습니다. 세계에서 생산성이 가장 높은 국가들, 스웨덴 같은 인구는 적고 자원은 많고 고용 형태가 다양한 북유럽의 부자 국가들의 경우에 파트타임과 풀타임을 통합해서 통계를 내면 주당 평균 실질 근로시간이 이십구에서 삼십일 시간을 왔다 갔다 합니다. 때로는 이십칠 시간에 근접하는 경우도 있어요.
이재명은 아마도 그걸 두고 세계의 주 이십칠 시간제를 하는 곳이 있다고 이야기한 것 같아요. 독일에는 세계적인 메이커는 없는데 중소기업이 강하다는 얼토당토 않은 개핥은 죽사발 같은 소리를 하던 걸로도 모자라서 이제는 세계에 주당 이십칠 시간 근로제를 운영하는 나라가 있으니까 우리도 주 사 일제를 목표로 해야 된다는, 설사 그 말이 사실이라도 그게 대체 왜 그런 논리적 귀결이 되느냐. 누가 하니까 우리도 경제 규모, 경제 수준, 산업 구조, 기업 환경, 인구 구조 이런 거 따지지 말고 목표로 삼아야 된다. 이런 주장도 말이 안 되는데 심지어 사실이 아니에요. 이 이미지는 유럽 국가들의 풀타임, 우리식으로 말하면 정규직 근로자들의 평균 주당 근로시간입니다. 덴마크가 가장 낮은데 약 삼십팔 시간 정도 되고요. 나머지 국가들은 대부분 사십 시간에 근접해 있습니다. 이유 평균도 사십 점 삼 시간이에요. 대체 어느 나라가 주당 이십칠 시간제를 운영한다는 말입니까? 이거 이천십육 년 차트인데 혹시 지난 오 년 사이에 평균 사십 시간에서 이십칠 시간으로 급격하게 줄어드는 것 아니냐, 꼭 이런 시비를 거는 사람들이 있어요. 아니요. 현재도 큰 변화 없습니다. 자료 출처 전부 유로스탯입니다. 시간 외 근로수당 기준도 스웨덴, 노르웨이, 핀란드, 독일, 미국, 영국 등등 전부 사십 시간이에요. 제가 직접 다 찾아보고 말을 하는 겁니다. 덴마크만 삼십칠 시간이에요. 주 이십칠 시간 근무를 제도화한 나라는 세계 어디에도 없어요. 대체 뭘 보고 하는 얘기인지 모르겠어요. 뭐 어차피 당신 쪽 사람들이 팩트 같은 거 신경 안 쓰고 떠드는 거 익히 알고 있습니다만 너무 궁금해서 그래요. 대체 뭘 보고 저런 소리를 하는지. 다른 나라에서도 주 사 일 근무제는 논의되고 있지 않습니다. 이런 주장을 하는 사람들이 있기는 하지만 사례로 드는 것들이 일본의 한 회사가 비수기 한 달 동안 금요일을 쉬었더니 사람들이 좋아하더라. 스웨덴의 한 병원에서 하루에 여섯 시간만 근무를 시켰더니 직원들의 반응이 긍정적이었다. 미국의 지방정부가 단기간 동안 공무원들에게 월, 화, 수, 목 하루 열 시간 동안 일을 하고 금요일을 쉬게 했더니 전기요금, 수도요금이 적게 나오더라. 뭐 이런 얘기들이에요. 국가나 광역 단위로는 논의가 된 적도 없고 실험을 한 적도 없습니다. 그리고 외국에서 주 사 일 근로를 이야기하는 경우에도 그 논점은 뭐냐? 사 일간 집중적으로 일을 하거나 아예 월화수목으로 근무 시간을 몰아서 다른 날 더 길게 일하고 금요일에 쉬면 직원의 근로시간은 똑같은데 회사가 전기료 같은 유틸리티 비용을 아낄 수 있더라. 회의가 짧아지고 생산성도 증대되더라. 뭐 이런 관점의 논의예요. 그런데 이재명의 화두를 보세요.
인간다운 삶을 위해서 주 사 일제를 해야 한다. 어디서 선정적인 주제는 하나 주워왔는데 그 의미가 뭔지는 모르는 거죠. 그러니까 그냥 인간답게 살려면 주 사 일만 일해야 한다. 오 일 일하는 당신들은 인간 이하의 대접을 받고 있다. 전 세계의 그 누구도 하지 않는 이런 헛소리를 하고 있는 겁니다. 어린 백성들을 현혹하려고요. 오, 아싸, 이재명이 대령통이 되면 금요일에 회사 안 가도 된다. 이러고 있는 애들을 홀리려고 그러는 거예요. 실제로 이재명 지지자 오픈 톡방 같은 데 들어가 보면 다들 이재명이 강남 역세권 아파트를 나눠줄 거라고 난리거든요. 저는 이재명을 보면서 대한민국 정치의 수준의 극한을 봅니다. 대한민국 정치가 정말 어디까지 갈 수 있는가, 그 상징적인 인물이 이재명이에요. 솔직히 이재명 혼자만의 문제는 아니죠. 이재명이 그게 특출나게 뻥튀기 되어 있는 사람일 뿐. 대선 본선이 정말로 기다려져요. 이재명이 얼마나 기상천외한 막말로 우리를 웃겨줄지 기대가 돼요. 반면에 자괴감도 느껴지겠죠. 이런 인간이 내 나라의 대통령 후보라는 것에 자괴감이 느껴질 것 같아요. 오늘 지식의 칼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미있게 보셨으면 지식의 칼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이 영상을 주변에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이 공유해 주시면 설득은 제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